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에듀윌에서 우리 7급 PSAT을 담당하고 있는 강현민 교수입니다. 우리 오늘은 여러분들 우리 7급 PSAT에서 보시면 여러 영역이 있잖아요. 언어 논리, 자료해석, 상황 판단. 그 중에서 이 각 영역별 대비해서 이 자료해석이라는 부분이 반드시 고득점을 맞아야 된다고 또 그렇게 막 말씀을 하시는데 그 대비하는 방법 좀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우리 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자료해석의 최고 전문가 우리 교수님 한번 모셨습니다. 직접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듀윌 강현민 PSAT팀에서 자료해석 영역의 강의를 맡은 전아라 교수입니다.
자, 선생님, 우리 이 자료해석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시험 시간을 바꿀 정도로 자료 해석을 밑으로 해가지고 다 맞아야 된다 이거 아니에요, 한마디로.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자료 해석의 중요성이 더 이제 앞으로 이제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지금.
그쵸? 그쵸? 그러니까는 이게 한마디로 이걸 거의 다 맞아줘야지 니네 합격한다 이렇게 가려고 치면 이게 더 어려운 유기가 되잖아요.
네.
무조건 이게 뭐 이 영역이 쉽다 어렵다를 떠나가지고요.
네.
그쵸? 그러니까 우리 이제 자료 해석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부터 좀 알고 갔으면 싶어요. 그래가지고 자료 해석이라는 게 도대체 뭐나요?
네. 여러분들 일단은 자료 해석이 뭔지라고 생각을 하시려면요. 공직 적격성 평가, PSAT이죠. 왜 여러분들께서 PSAT을 시험을 이런 식으로 언어 논리, 상황 판단, 자료 해석이 있는지부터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공직 적격성 평가라는 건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실무에 나가셨을 때 필요한 그런 업무 수행 능력을 얼마만큼 가지고 있는지를 테스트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7급 현장에 나가게 되시면 주어진 자료를 이제 다양한 자료겠죠. 표가 됐든 도표가 됐든 그래프가 됐든 여러 가지 다양한 형식의 자료들을요, 분석을 하고 또 해석을 한 다음에 정책을 내리는 관리자의 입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일하게 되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자료 해석이라는 과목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쵸?
일단 그래서 자료 해석은 대표 유형이요. 일단 크게 자료 읽기, 자료 추론, 그 다음에 자료 변환 응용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크게 이렇게 에듀윌 이제 제가 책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료 해석 책을요.
자, 자료 해석 책이
네, 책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앞에 이렇게 보시면 PSAT 단기 완성을 위한 기초 기술 부분이 좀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유형이 1번부터 유형 6번까지의 총 6개의 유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책 보시고 나서 생각든 부분이 그럼 도대체 유형 1번부터 6번까지가 다 똑같은 것 같은데 뭐가 다르냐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크게 보면 비슷해요. 어쨌든 표나 그림이나 빈칸이 제시되어 있어가지고 그 빈칸을 채워서 내가 답을 해결해야 되는 거고, 혹은 표 있는 것을 내용을 그림으로 전환을 시킨다던가 아니면 자료나 보고서에 있는 내용들을 뭐 그래프로 알맞게 변환을 시키는 그런 문제 유형이 대부분이 될 텐데요. 그래서 네.
한마디로 문제들이 우리가 일종의 어떤 보고서 같은 거군요. 이 자료를 막 해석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저희가 이제 딱 들어갔어.
네. 네, 네.
이제 초짜야.
네.
이제 신입 공무원들이야. 그럼 여러 가지 자료들을 보고 그걸 갖다 해석하고 분석해가지고 위에 보고서를 올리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되겠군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자료 해석이라는 게 있고 또 그곳에 필요한 문제들이 이제 이렇게 딱 유형별로 이렇게 좀 있다고 볼 수가 있겠군요.
네. 네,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세 가지 유형에서 또 소문제로 유형 1번부터 6번까지가 나눠져 있을 때 각각 유형별로 공부하는 방법들을 기본적으로 다 숙지를 하셔야 되겠죠, 당연히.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자료 해석을 갖다가 준비를 하려고 했을 때 일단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것이냐.
네.
그거부터 조금 우리 좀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공부를 이제 할 때 계획을 먼저 세우는 편이거든요. 여러분들께서 PSAT을 경험해봤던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나 아예 지금 PSAT 완전 생 초보여서 지금 처음 시작한다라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기존에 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이나 제일 중요한 게 자기 객관화인 것 같아요. 어쨌든 내가 실력이 80점 정도밖에 안 나오는 실력의 사람인데 나는 뭐 그냥 시험에서 90점 정도는 맞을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마음으로 공부를 한다면 시험에서는 실제로 80점이 아니라 70점 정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만하지 마시고 내가 좀 부족한 게 무엇인지부터 파악을 하신 다음에 기본부터 다시 돌아가셔야 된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예, 예. 그러면은 자기 객관 한마디로 그건 어디에나 다 이제 해당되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해당되는 것 같은데 자료 해석을 공부를 할 때 그러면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우리가 또 준비를 해야 되나요? 그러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강현민 교수님께서 자료 해석이 중요성이 더 많이 이제 증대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부터 돌아가야 돼요. 내가 문제를 지금 풀었을 때 나 자료 해석 공부 안 해도 이 정도면 풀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계시거든요. 제가 현장에 나가서 실제로 학생분들하고 대화를 해보면 나 자료 해석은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그 시간에 상황 판단이랑 언어 논리에 좀 집중을 해가지고 좀 쏟아서 공부를 하겠다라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이 멘트를 써놨는데요.
그렇죠, 그럼요. 맞아요. 네네.
여러분들께서 자료 해석 쉽지 않습니다. 자료 해석 실제로 시험장에 가서 문제를 풀면 머리가 하얘질 수도 있어요. 유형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래서 항상 이제 공부를 하실 때 여러분들께서 아, 나 자료 해석은 어느 정도 할 수 있으니까 그냥 기본은 넘어뛰고 그냥 중간 정도 난이도 문제부터 풀자. 그럼 빨리는 갈 수 있겠죠. 남들보다 빨리 끝은 낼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쵸.
하지만 올바른 방향과 또 멀리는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실 때 올바른 방향성을 잡고 또 기본부터 기초부터 다시 이제 잡으면서 하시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자료 해석의 기초라고 하면은 어떻게 가야 되나요?
네, 일단 자료 해석의 기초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면 이제 문제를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샘플로 제가 몇 가지 문제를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뭐 내용 자체는 뭐 크게 보이진 않지만 큰 틀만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표가 있고요. 그다음 빈칸이 막 제시되어 있어요. 그럼 내가 중요한 게 이 표를 정확하게 해석할 줄 알아야 되겠죠. 표를 정확하게 해석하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 그다음 두 번째, 마찬가지로 그림 막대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 제가 글 읽어드릴게요. 그림 첫 번째 그림은요. 박사학위 취득자의 성별, 전공 계열별 고용률 현황이고요. 그다음 두 번째 표 같은 경우에는 박사학위 취득자 중 취업자의 고용 형태별 직장 유형 구성 비율이에요. 뭔가 비슷한 말 같은데 말장난이 되게 많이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표를 딱 봤을 때 한눈에 아, 이 첫 번째 그림은 어떤 거를 중점적으로 봐야 되겠다.
아, 그러네요. 그렇죠. 그러네요.
그런 키워드를 찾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쵸. 아, 그러겠네요.
네.
정말로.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이게 표가 하나가 나와져 있지 않습니다. 이 자료 해석 영역은요, 뭐 적게는 하나, 두 개 정도 나오지만 많게는 네 개의 표를 가지고 첫 번째 표와 세 번째 표를 봐가지고 보기를 해결해야 되는 유형도 있고, 아니면 1번, 2번, 3번의 표를 다 같이 봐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표만 해석할 줄 알면 안 되겠죠.
그렇네요.
그럼 보기의 내용들을 봤을 때, 아, 그럼 지금 1번에 해당되는 선지 내용 같은 경우에는 표 1번과 3번에 있는 내용들을 번갈아 가면서 봐야 되겠구나. 그런 걸 캐치하는 능력이 중요한 거예요.
정말 다채로운 그래프가 나오는군요.
네, 맞아요.
예.
너무, 네.
뭐 이거 막대 그래프에서 무슨 리니어 선 그래프에서 원형 그래프에서 거기다 표까지 왔다 갔다 거리고, 이게 25문제를 60분 안에 이게 한마디로 한 80점 정도 맞을 수 있는 데까지 공부할 때까지 별로 막 어렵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완전히 고득점으로 만점 가까이, 우리 한마디로 여기 만점 가까이 맞아야지 이거 붙는다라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뭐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붙으려고 합격하려고 하는 건데 그렇게 되려면은 어휴, 이거 그냥 사람들이 자료 해석은 쉬우니까 다 맞아야 돼 하는 얘기가 절대 쉬운 얘기가 아니겠군요.
네.
이게 한눈에 그냥 보여야 된다는 얘기가 이런 것들이.
그렇죠. 이게 모든 표와 그래프와 자료의 내용들이 키워드가 한눈에 쏙쏙 들어올 때까지 여러분들이 좀 훈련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렇죠. 뭐 다른 영역들도 그렇지만 읽기만 해도 한 시간 다 가겠는데요.
네. 그럼요. <laughs> 너무 여기 지금 제가 키워드를 지금 꼽으라 그러면 정말 꼽을 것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너무 많이 있어요.
그럼요. 그러니까요. 한마디로 진짜 여기 이렇게 보고서라고 써 있군요.
포인트들이.
보고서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죠?
네.
보고서들이 이렇게 수없이 나오는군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어떤 식으로 훈련을 좀 해봐야 되나요?
네. 아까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다채로운 유형들이 이제 많이 주어져 있어요.
네.
그런데 유형 1번부터 6번까지 같은 표, 같은 그래프, 그 다음에 뭐 같은 보고서라도 유형별로 문제의 포인트가 달라요, 여러분들. 그게 중요하겠죠? 그럼 각각의 유형별로 포인트를 내가 정확하게 유형 1번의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데 5번 유형의 포인트대로 문제를 풀고 있지는 않은지 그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정말 제가 강의에서 많이 녹여놨거든요. 정말 준비를 많이 해놨어요, 강의에서.
아, 예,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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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유형 1번부터 유형 6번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어떤 기법을 적용을 해가지고 키워드는 분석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보고서 문단 나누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이제 강의에 이제 열심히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그 부분들은 강의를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보시면 너무 잘 도움이 될 겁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문제풀이도 많이 해야 될 텐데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그러면?
네. 네, 당연히 이제 유형별로 여러분들께서 기본 스킬들을 이제 숙지를 하셨다면 쉬운 문제 유형부터 좀 어려운 것까지 단계별로 문제풀이 하는 것들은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예, 예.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오답노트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왜 오답노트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면요. 유형이 다양하다 보니까 유형별로 포인트 다르다고 아까 콕 집어 드렸었죠. 그럼 내가 이 문제 유형에서 이 문제를 틀렸는데 왜 틀렸는지를 알아야 다음번 문제를 풀 때 정확하게 유형 그 스킬을 독파할 수가 있거든요. 그 훈련이 중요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단계별로 이제 쉬운 문제에서는 틀린 게 없을 테니까 쉬운 문제는 그냥 뭐 평이하게 넘어가시고 어려운 문제들로 넘어가서 틀리는 부분이 있다면 그럼 그 부분 문제를 이제 오답노트를 저는 3회독을 말씀을 드려요. 3번을 이제 오답노트를 처음에는 정리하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풀어보기, 그 다음 세 번째는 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간격을 두고 나서, 사람은 왜 또 망각의 동물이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또 까먹거든요.
아, 네, 네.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세 번의 단계를 걸쳐가지고 오답 노트를 작성을 하시면 다음번에는 그 유형은 거의 뭐 머릿속에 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대비가 되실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할 때 지금 단계별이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는 우리가 지금 심화학습이라고 우리 흔히 학습을 할 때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7급에서 심화학습이라는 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네.
심화학습을 해야 돼요?
심화학습이요? 네. 일단 이 질문을 제가 교수님한테 받은 게 아니라 실제로 현장에 강의에 나가면 학생분들께서 선생님, 저 7급 대비하는데 5급 강의도 들어야 되나요? 문제 더 풀어야 되나요? 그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많이 하죠. 그쵸.
많이 실제로 학생분들께서 정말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게.
그쵸.
그런데 저는 단언컨대 심화학습은 필요하다라고 하는 입장이에요.
<laughs> 네, 예, 그렇군요.
왜냐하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이 에듀윌에 있는 교재 문제들 많이 푸셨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럼 이 문제들을 제가 강의도 녹여놨지만 최소 2번 정도는 풀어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우리가 시험장에 가면 아예 생 처음 보는 지문 아니면 새로운 문제 유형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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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면 그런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려고 하면 내가 봐야 되는 난이도의 문제들보다 조금 더 어려운 문제를 접해봐야 이 시험장에 갔을 때 당황하지 않고 문제가 쉽게 느껴질 수 있다.
그쵸. 예, 예.
네, 그래서 심화학습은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저희 에듀윌 책에도 이 심화학습 문제들이 꽤 많이 되어 있어요. 그 뭐 연습 문제 보다 보면은 이제 뒤쪽으로 갈수록 어려워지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저희도 앞에는 강의 설렁설렁 하다가 이제 뒤쪽 되면 긴장해가지고 제 강의만 하더라도 뒤쪽 연습 문제 한 강의가 지금 1시간 40분짜리가 있어요.
<laughs> 네. 네.
하도 문제가 이제 어렵고 설명할 게 많다 보니까 뭐 그런 문제들도 충분히 녹아져 있지만, 근데 이제 그거 이상으로 좀 해줘야 된다.
네, 그럼요.
예, 이런 말씀이시죠?
충분히, 네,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또 우리 훈련 어떤 것들을 좀 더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첫 번째로 일단 기본 기초 이론 해가지고 자료 해석, 기본 기초 이론 다지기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 훈련 하셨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유형 훈련 하신 다음에 단계별로 문제 푸시고, 그 다음에 오답 노트까지 정확하게 하셨다면, 그리고 이제 심화 훈련까지 나는 이제 다 됐다. 나 그럼 당장 시험장에 가도 된다. 라는 상태 준비가 되신 분들은요, 당연히 실전 기출 훈련이 마무리로 필요하십니다. 근데 그냥 푸는 게 아니라요. 설렁설렁 풀면 안 되겠죠. 실제 내가 지금 있는 이 공간, 이 책상이 바로 시험장의 책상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시계, 뭐 실제 시계 여러분들 시험장에 가서 쓰실 시계 가지고 가셔가지고 시간 딱 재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그런데 이제 시간표대로 PSAT 우리가 가면 시간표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 시간대 그것도 맞춰가지고 실전 기출훈련을 자료 해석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들까지 세 과목까지 다 같이 시간대별로 딱 나누셔가지고, 그래야 내가 시간 분배하는 법도 또 여러분들께서 준비가 되시니까 그렇게 꼼꼼하게 실전 기출훈련까지 하신다면 자료 해석 문제 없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겠죠. 네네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아, 예, 지금까지 우리 전아라 교수님이 아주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우리 수험생들한테 조금 더 뭐 덧붙여서 해주실 말씀 있으면 해주시면서 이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네.
네네.
일단은 여기까지 제가 자료 해석 준비하기 대비법 특강으로 한번 이제 강현민 교수님이랑 한번 찍어봤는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되게 많아요.
<laughs> 예, 예.
여러분들한테 팁들 같은 것도 문제를 이제 같이 풀면서 해야 되는 것들이 많아서 시간 관계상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다 전달드리지는 못하지만요.
그렇죠.
저희 이제 샘플 강의 한번 들어보시고 또 본 강의에 들어오신다면 제가 이 말씀드렸던 모든 내용들이 다 강의에 녹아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PSAT 준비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 참고하셔가지고 강의 들으시면서 열심히 이렇게 또 에듀윌 교재 문제 푸시면서 열심히 차근차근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laughs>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희가 앞으로 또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여러 가지 정보와 자료들 이렇게 유튜브 영상 통해 가지고 계속해서 또 준비할 테니까 그때그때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자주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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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지금까지 전아라 교수님 수고해 주셨고요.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듀윌.